저녁에 잠깐 후세인하고 좀 이렇게 거리 나들이를 나왔는데 여기 상당히 뿌였습니다. 이게 사막 지역이 돼 가지고 아마 바람이 불면 그 모래바람이 날리는 것 같아요. 거리가 상당히 뿌였습니다. 낮에는 굉장히 더웠는데 저녁 된 게 조금 그래도 낫습니다. 여기는 사막 지역이라 엄청 덥습니다. 어우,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왜 오나 했고 한데 예건애가 나타나가지고 맞이하길래 이상하다 했더만 이게 예건의 샵이랍니다.
여기 예건의 가게래. 그러니까 이게 다 뭐 하는 거지?
이게 뭐
장식 하는 건가?
장식하는 건축 장식이네.
아, 그래? 아, 벌써. Salam, salam, salam.
سلام, سلام. <laughs> سلام.
<laughs> Nice to meet you.
아, 우리 사진 가지고 뭐 기념 그 뭐 메달 비슷한 거 만들라고 그 이용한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아이스크림 집인데요. 이렇게 줄을 서 가지고 삽니다. 굉장히 유명한 아이스크림 집 바바 바스타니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Hello, 아, سلام. <laughs> 아, 밤에 이렇게 나왔는데, 아, سلام, سلام.
چینی یلا ذکرم.
Korea, Korea.
آ پوری کجا؟
کره جنوبی. 예, 예.
او کره جنوبی. جمون جمون.
주몽, 오케이, 주몽.
آ تسو.
양금, 주몽.
آ خدش.
예, 오케이.
تسو.
Yes, yes.
جمون که میبینیش؟
예, 주몽.
جمون. آ دیدی؟
예, yes, yes, 주몽.
آ سلام.
예. 아, 밤에 이리 나왔는데 여기 아이스크림 산다고 잠시 멈췄습니다. 예, 아는 척을 많이 합니다. 전부 다. 예, سلام, سلام, کره جنوبی.
سلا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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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کره ماشاءالله. کره جنوبی. یزد. یزد good.
Yes, you're good.
Good.
Yes, yes.
Good.
<laughs> Thank you.
오늘은 우리 아띠엘이 없고 <laughs> 아띠엘이 외출하는 바람에 지금 호세인이 직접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냄새는 엄청 좋습니다. 먹어보면 알겠지만 군대에서 주방을 맡았답니다. 요리를. 그래서 음식은 좀 잘하는 편인데 <laughs> 그래서 이거를 지금 만들었는데 냄새는 진짜 좋아. 이게 군에서 많이 만들어 먹었던 음식이랍니다.
야채를 볶는 거야?
아, name is?
خاطی.
커티.
Yes.
커티. 커티라고 합니다. <laughs> 냄새는 우선 합격. <laughs> 맛은 한번 먹어보고 알겠습니다.
이거 봐, 이거.
오늘도 가든으로 초대받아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침 이제 주유하러 왔는데 이란 시내 주유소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휘발유밖에 없습니다. 디젤 경유는 외곽에만 있고 트럭들이 다 디젤이고 승용차는 전부 휘발유입니다. 그래서 여기 시내에는 디젤 경유 주유를 할 수 없습니다. 외곽에서 해야 됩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가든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란 기름값도 뭐 싸지 않습니다. 일반 휘발유는 한 달에 60리터만 주고 차 한 대당 나머지는 그거 1500이 아니고 3000이다, 그죠?
그게 기름도 나오는데.
توماش موزیلا.
3000인 것 같으면 약 900원 좀 넘어.
그렇지?
950이니까 안 싸네 많이. 곳곳에 이런 대형 국기가 걸려 있습니다. 이건 거의 입구마다 거의 다 걸려 있네. 오늘 날씨가 완전히 뿌옇다, 그지?
여기 거의 그런가 보다.
예.
와, 레이싱이야, 레이싱.
<laughs> 완전히 얘가 모래바람 같아요. 뿌옇습니다. 여기는 계속 그럴 것 같아. 좀 사막이니까 바람만 불면 이럴 것 같죠.
그러니까 여기 나무 심어야겠다.
예. 예. 엔진 오일이 부족해가지고 여기 와서 엔진 오일 보충을 하고 있는데 저 정비소 이 가게 지금 뭐 한 초등학교 한 5, 6학년 되겠나? 4, 5학년.
4학년,
저런 애들이 벌써 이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4학년.
어릴 때부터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뭐 이제 기능공이 되는 것 같아요. 학교도 진짜 안 가나?
안 가는 거 같지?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겠지만, 그지?
그러니까 이게 학교 가고 언제 배우겠어, 이거는.
하여튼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태프트 시내입니다. <laughs> 엔진 오일이 부족한 줄 알고 엔진 오일을 2리터, 2리터, 4리터를 넣어도 게이지가 표가 안 나가지고 이상하다 해서 다시 체크해 보니 <laughs> 게이지 자체가 모셈이 2달 전에 게이지를 잘못 이렇게 다른
I am is a mechanic.
바꿨다며.
거하고 바꿔가지고 게이지 자체가 짧은 게이지를 이렇게 찍는 거 그거 쎄 있잖아, 그지?
응, 응,
그걸 짧은 걸 넣어가지고 안 닿으니까 <laughs> 기름이 없는 걸로 나와가지고 오히려 넣은 기름을 조금 빼냈습니다.
응.
아까 나는 그 왜 그 빼내나 하더만은 그렇게 게이지를 바꾸고 빼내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재미난 일이 발생했습니다. <laughs> 예.
8 centimeter Problem 8 centimeter.
아, 8 centimeter.
<laughs>
아.
와. <laughs>
저기는 물이 있나 보다.
산세가 대단합니다. 이쪽에는 물이 있는지 파랗게 지금,
그러니까. 갑자기 물이 있나 보다.
그러게 여기는 나무들이 막 자라고 있습니다.
응.
산들이 대단합니다.
오, 쌤,
사방이 산이네.
그러니까 사막에 놀고 있다 애들.
여기 물이 내려오고 있네. 물 내려오는데 애들이 놀고 있습니다. 사방이 산입니다. 우와, 이건 산은 대단하네. 여기다 차를 대고, 전부 이렇게 또 후세인 가족들이 다 또 모였습니다. <laughs> 오늘 또 가든에서 또 즐거운 파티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어디 가나 오디는 이 흔합니다. 뽕나무가
여기도 오디나무 있네.
참 흔하네.
오, 그냥 달다.
저 가면 있단다.
너무 달다.
<laughs>
Very very good. 와, 나 널린 것 봐 밑에.
그러니까 따도 안 하네 아예.
와, 와, 아까워.
따지도 안 하고 다 떨어졌네. <laughs> 달달해?
Very good. 그지?
그러네.
그지? 아주 연한 색만 따먹어요.
다네.
뭐 연한 색만.
그러게.
와.
와. 오자마자 어디? <laughs>
<laughs>
Thank you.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안에도 있던?
더 가면 있나 봐.
와. <laughs> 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laughs> 참. 흙과 나무를 이용해서 지은 집입니다. 벽돌. <laughs> 아, 이제 왔습니다. 살람. <laughs> 살람. 살람. 아, hello. 살람. 예. 아, 여기 다 와 있습니다. 살람. <laughs> Thank you. <laughs> 어, you, 이렇게, 아, 술탄. <laughs> 아유, 오늘 또 다 모였습니다. <laughs> 우리 저 후세인 가족 멤버들이 오늘도 다 모였습니다.
것 봐, 봤어?
어?
이거 수박 띄워놓은 것 봐.
아, 이렇게 띄워놨네.
이거 계곡물인가 봐.
아, 차가워.
차갑네.
이 뭐 냉장고 필요 없네.
차갑구나. 계곡물이네.
어,
오. 그리고 여기 높이가 2200m가 넘네요, 지금.
어, 어.
그래서 날씨가 시원했던 거예요, 여기가. 아, 이건 나기스, 나기스. Yeah, you, yeah. Thank you. 네.
음,
오늘도 또 다 모였어요. 어저께, 그러니까 엊그저께 내 생일 때 만나고 만난 거니까. 아, yes, thank you. 내 생일 때 만나고 만나니까 이틀 만에 또 만난 거죠?
어,
월, 화, 수, 아, 3일 만에 만나.
3일 만나나.
3일 만에 만난 거네.
어, 그 멤버들이 거기도 그대로 <laughs>
이야. 그 멤버들이 그대로 다 만났습니다. <laughs> 나기스까지. <laughs> 그래서 지금 여기 파트메 가든인데 조금 야즈드에서 멀었어. 한 거의 1시간 반?
어, 한 시간쯤 맞나?
1시간 반쯤 왔나? 그지?
중간에 이제 차를 고치는 바람에 그런데, 어,
그거 빼고도. 와, 근데 높으니까 확실히 시원하고 좋네. 와, 야즈드보다 훨씬 낫다. 야즈드 높거든. 거기가 1200이었다. 야즈드 우리가 있는 데는 1200이. <gasps> 그래, 거기도,
1200이었는데 1000m가 더 올라왔으니까. 거기는 사막이니까 뭐, 그래도 더운데.
بخوره بابا، بخوره یه دقیقه، یه دقیقه بخوره.
이 물담배 이걸 넣구나. What is this? Flower?
뭐야?
مثلا چی میشه طعم چشه ما اصلا چی میشه به انگلیسی بگو.
와, 이거 봐봐.
ما اصلا لامه این tobacco میشه tobacco.
잠깐만에 이렇게 따버렸다. 잠깐만에, 와.
진짜 많이 땄다.
<laughs> 오, 한데 이렇게 따버렸다. <laughs> 와.
مثلا مال این دارم می‌گن خیلی ما تکونی تا این قشنگه خواهش میگه ها یا
엄청나게 많습니다. 잠깐 틀었는데, 한 가지 하나만 틀었는데,
그러니까 그냥 가지 하나 이렇게 하나 가지고 들었는데.
그 물담배는 저걸 넣네, 그지? 이걸 이렇게 넣습니다. 이 향기가 좋더라고.
Tobacco tobacco tobacco.
두아프, 두바쿠, Tobacco, tobacco,
아, tobacco가 담배잖아.
تنباکو تنباکو تنباکو.
Tobacco.
tobacco.
담배 말한 거야, 담배.
아, 이게 물담배 넣는 담배네.
담배.
이게 다른 게 아니고, 그지?
Problem speak English.
아,
어?
No speak English.
예. Tobacco 맞아, 저거.
Tobacco. 그렇게 물담배용이다.
예.
저게 일종의 담배용이다.
근데 한 번에 다 안 들어가고 나눠서 넣은 반만 쓰네.
여기도 넣고 저기도 넣고 뭐 이렇게 양 막 여러 군데 넣네.
아, 이 물에 들어가네, 그러니까 바로?
아니 이게 <clears throat>
물에, 아니야? 저 지금 물에 들어간 거 아니야, 밑에? 아니야?
저기도 넣더라고. 그렇게 이게 여기저기 다 넣는 것 같아.
여기서 또 이제 투투, 이 오디가 여기 이란 말로는 투투라고 합니다. 투투를 따러 지금 담장 밖에 게 더 많아서 이리 왔는데 되게 금방 흔들기만 하면 저렇게 나와요, 많이. 이란에도 오디, 투투가 있습니다.
نه اینقدر اساسی نکشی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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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اون شاخه های بالایی اگه کسی برسه
باید بری بالا درخت. این شیرینه.
와, 많이 나온다.
اینجا
<laughs> 어디.
오디. 오디. 인 투트 오디.
여기는 정말 걸핏하면 이렇게 모여서 가족들이 가든에서 고기 굽고 이렇게 즐겁게 지냅니다. 휴일에 밖에 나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그냥 우리말로 사흘들이 그냥 나갑니다. 이렇게 모여서 고기 굽고 같이 즐겁게 시간 가지고 가족 간 이 친척 간 유대가 굉장합니다.
예, better.
Three, yeah.
예.
کی زدیش؟ حسن اوران.
제가 이란 말은 모르지만은 이렇게 물담배를 피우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야기하는 게 참 재밌습니다. <laughs> 쳐다보고 있어도 참 재밌습니다. <laughs>
ولی بعدش دیگه خیلی هواش داشت شد. بعد اومد.
참 이란 사람들은 이렇게 노는 걸 참 좋아합니다. 이 가든에서 이렇게
نرفتیم مدرسه، اگه رفتیم هوا داشت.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쉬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야외 되면 무조건 나옵니다. <laughs> Thank you, say.
گفتم با پول می‌داد. حالا که ما میریم
Make video. <laughs> 아, 밥하고 있네. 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 그랬어. <laughs>
꼭 아우라 닮았어, 그제?
응?
아우라 닮았어, 아우라.
그렇지? 좀 그렇더라.
이건 오일이고 소금이고 기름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란인들이 잘 먹는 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기름이고 이거 기름 넣어서 이렇게. 아, 오케이. 아, 지금 여기서 또 난을 만든다고 합니다. 아, 누룩을 넣고 난을 만들구나, 여기도. 이거는 샤프란 넣고 소금 넣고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또 먹네. 이렇게 해서 나와가지고도. 아, 소금 넣고 지금 누룩 넣고 그다음에 샤프란 넣고 밀가루 넣고.
فاطمه حالا یه بیلی میاره دیگه بیزن اما اردو میتون که باغامون بکنه، یعنی پرسر بکنه درامون.
와, 파트메 파트메 파트메.
خیلی آب آبش ندارم. آردم دارم.
آرد
داره؟ همسایه
داره یا؟
수박 통 띄워놓고 이렇게 물에다가 진짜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 하고.
놀고 있어요. 유네스가 제일 잘 노네, 유네스가. 어? 오, 유네스! <laughs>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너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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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Welcome to my home, Hossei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t's not beautiful either. It's monkey. All people happy.
Yes, I'm happy so happy.
Korea people big happy.
Together, together, together. Okay.
Orange, yellow.
Mr. Cole, how are you?
Oh, very happy.
Thank you. <laughs> Good.
Oh, very good, very good.
بسمونه دیگه.
호세인 family with
호세 family.
You good people.
아, 호세인 family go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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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good people. Korea good people. Korea very good people.
아, thank you.
No, welcome.
호세인 family very good.
No.
이 대 식구가 먹고 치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딱 먹고 이제 지금 치우고 있습니다. 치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바로 옆에서요, 설거지를 다 할 것 같아요. 예.
배불러. 아, 배불러.
배불러.
시르시오담, 시르시오담, 시르시오담.
<laughs>
<laughs> 오늘 또 하나 배웠습니다.
예.
چه کار داری تو؟ من می‌خواد درس کنم لاخ می‌کنم.
이렇게 빵도 구웠습니다. 여기 이제 뒤집어서 조금 덜 익었다고 뒤집어 가지고 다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نه من الان میگم نکن.
예.
مادر very very good cookie.
쿠키. 아, your mother cook.
Okay.
오, wow. <laughs> Very good. 이 식구들이 진짜 많습니다. 한 20명 넘을 것 같아요. 또 모이면 거의 이렇게 모입니다. <laughs> 대가족. 예, 여기 뭐 거의 이렇게 모였다면 20명 넘습니다.
이 수박을 여기는 핸두네라고 하거든요. 핸두네를 먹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수박을 핸두네라고 합니다.
앤드레. 예.
핸두네 먹겠습니다. 오, very very big.
오, thank you.
<laughs>
예. 이렇게 자르구나.
그러게 이렇게 이렇게 안 하고 그치?
음,
접시가 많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음,
안 그러면 접시다 주는데.
وسیلش کنش قشنگ.
음,
오케이, thank you, تشکر.
음,
털시해. 털시해.
음,
오, good. 이게 또 빵을 아까 그 화덕이란다. 그 뭐지? 숯불에 구운 빵입니다, 이게.
예, 아,
난.
The oil cooking.
어, 어.
예, oil and salt and
숯불에 또 감자도 구웠습니다. 이게 마지막 코스입니다. <laughs> 맛있게 구웠습니다. 예. <laughs> 아이고, 여기 지금 한국 음식에 대해서 지금 구경한다고 야단입니다. <laughs> Korean food. <laughs>
파트메의 가든인데 이렇게 <laughs> 방이 거실처럼 하나 있고 방도 하나 있는데 방이 아니라 여기는 이렇게 주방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별장처럼 쓴대요. 이게 부엌처럼 이렇게 부엌 약간 간이 부엌으로 이렇게 쓰고 있고요. 테레비도 있네요. 와, LG네, LG. 오, very old TV. <laughs> 이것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서 이렇게 바람이 되게 시원해 여기가 지금 고지대라서. <laughs> 예.
또 자고 일어난 사람들이 일어났더니 시끄러워졌네. 자고 일어난 사람들이 일어나니까 시끄러워졌다. <laughs>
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진짜 꽉 막혔네.
꽉 막혔습니다. 이제 뭐 아직
이제 지금 온 지도 겨우 15분밖에 안 왔어.
태프트 도착한,
Accident.
예.
예, 아, accident?
Yes.
아, 뭐 사고가 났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막힐 일은 아닌데, 그지?
그러니까.
근데 휴일 되면 그 야즈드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야외로 가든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가든 쪽으로 다 나와가지고 쉬다가 저녁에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야즈드 시내가 굉장히 체증이 심하다고 합니다.
예.
휴일 저녁에는.
I've been looking for someone like you, a kind man who's honest and who's true, the kind of man who will love me just the way I am, who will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When you said hello, I knew right away. You take my heart a little day by day. You picked me up when I was down. You knew just what to say. I prayed you'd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Everyone's got something they're hiding. We put our best foot forward until there's no denying. I keep my true heart hidden behind a lock and key until I know you'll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Everyone's got something they're hiding. We put our best foot forward until there's no denying. I keep my true heart hidden behind a lock and key until I know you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Come on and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